2014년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의 영공에 침투하여 청와대를 촬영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국가 중요시설에 북한의 무인기가 침투했다는 것은 당시 우리 군에 매우 큰 충격이었으며 이때부터 무인기의 대응체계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은 1980년대 말부터 무인기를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수입했으며 현재는 엔진을 제외한 모든 구성요소를 북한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초창기 북한은 무인기를 고사표 훈련용으로 운용했지만 2000년대가 넘어서면서 점차로 정찰 및 타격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은 약 1000여 대의 다양한 무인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에서 폭탄을 내장한 공격형 무인기 100여 대를 실전 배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전시에 대량의 무인기를 동원해 대한민국을 타격하는 이른바 벌떼작전을 구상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에 발견된 북한의 무인기는 약 4kg 정도의 폭약을 운반할 수 있으며 특히나 화학무기나 고방사선 물질을 운반할 경우에는 엄청난 인명피해와 사회혼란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북한이 이러한 무인기에 집착하는 이유는 북한의 공군력이 한국과 미국의 최신 전투기를 제대로 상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무인기는 2천만 원 이하의 저렴한 비용으로 제작할 수 있으며 전시에 이를 순항미사일로 운용할 계획이고 이들 무인기들은 저고도로 비행하여 레이더에 잘 감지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북한의 무인기에 대한 대응으로 먼저 이스라엘의 RPS-42 레이더를 10여 대 도입했습니다. 이 레이더는 S밴드 대역을 사용하는 A사형 레이더로 무인기 표적을 약 10km 정도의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고 시스템이 소형화되어 이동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레이더로 무인기가 감지되면 헬기로 접근하여 산탄총으로 무인기를 격추하는 방법을 생각했지만 이는 반응 속도가 너무 느렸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중요시설에서 북한의 무인기를 향해 GPS 방해 전파를 발사해 다른 방향으로 유도하거나 추락시키는 체계를 구축한 상태입니다. 국방부는 이스라엘의 레이더를 대량으로 도입하려 하였으나 방산기업인 LIG 넥스원이 당시 개발 중이던 국지방공 레이더인 TPS-880K가 무인기를 충분히 탐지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테스트 결과 이 레이더가 소형 무인기를 훌륭히 탐지할 수 있는 것으로 증명돼 2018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이 시작되어 휴전선을 따라 주요 장소에 배치되고 있습니다. 그 후 기존 M167 발칸포에 대한 성능 개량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은 바로 발칸용 열영상 야간 조준기를 개발한 것입니다. LIG 넥스원이 개발한 비냉각식 열영상 장비는 대형 항공기 표적은 최대 10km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고 소형 무인기는 약 3에서 5km 정도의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 군이 보유하고 있는 무인기에 대한 대응 체계입니다.
우리 군은 현재 무인기를 요격하는 레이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대공포의 한계 때문입니다. 국내에서 사용 중인 대공포는 모두 일정 시간이 지나면 폭발하는 자폭신관을 갖추고 있으나 그 불발률이 3%에 달해 상당한 양이 지상에 탄착할 수밖에 없어 민가에 대한 피해가 우려됩니다. 하지만 레이저는 명중률이 99% 이상이며 2차 피해도 없기 때문에 북한 영공을 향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고 1회 사격 비용도 2,000원에 불과합니다. 1차로 배치될 한국형 레이저 무기 블록원은 휴전선의 중요 구획 및 국가 중요시설의 방어용으로 고정 배치될 예정입니다. 이 레이저는 약 3에서 5km 안에 위치한 무인기를 격투시킬 수 있습니다. 이 블록원 사업을 통해 레이저 기반 기술을 확보하면 그 다음은 야전군을 위해 경전투 차량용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 차량을 이용하면 소형 무인기뿐만 아니라 불발탄이나 지뢰, 급조 폭발물을 원거리에서 레이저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소형 전술 차량은 크기가 작고 전기 발전에 사용하는 엔진 출력이 떨어지므로 레이저 출력도 약 5에서 10kW급으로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출력도 충분히 소형 무인기나 불발탄 등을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이 실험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무인기를 요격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HPM 고출력 전자기파 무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고출력 EMP를 발사해 무인기나 기타 항공기의 전자 제어 회로를 파괴해 추락시키는 것입니다. 무인기 요격용 HPM은 레이저 무기보다 개발비와 구축 비용이 저렴할 뿐만 아니라 소형화가 가능하고 주파수대와 출력을 제어함으로써 무인기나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의 특정 표적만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HPM은 군집형 무인기도 요격할 수 있습니다. 군집형 무인기는 저가형 무인기에 자율형 비행체계와 폭약을 장착하고 엄청난 수량을 동원해 적의 방어체계를 포화시켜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 대량의 군집형 무인기가 몰려올 경우 대공포나 레이저로는 모두 대처할 수 없고 넓은 범위를 한꺼번에 커버할 수 있는 HPM 무기가 이 무인기들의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형 HPM과 레이저 무기가 서로 연동되어 먼저 1차적으로 HPM이 장거리에서 전자기파 공격을 하고 근거리에서는 레이저가 최종적으로 무인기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인기에 대응하는 방어체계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밀리터리 뉴스였습니다.